네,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저 많이 보고 싶으셨어요? 저도 역시 여러분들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날이라 아주 함성이 작정하는 듯한 느낌이 들리는데 어떻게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1층에 계신 여러분들만 해볼게요. 1층에 계신 여러분들 준비되셨어요? 아주 좋아요. 자, 그럼 2층에 계신 여러분들 한번 해볼게요. 자, 2층에 계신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아니, 2층 역시도 1층보다 더 즐길 준비가 되신 것 같은데 또 이러면 1층이 또 아쉽잖아요? 그러면 저의 구호인 Are you ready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층 Are you ready? 2층 Are you ready? 너무 좋아요. 자, 우선 인사는 이쯤 하고 또 뒤에 많은 코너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음 곡 들려드리면서 저는 천천히 이 밤을 즐겨보도록 하죠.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